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연세이너힐 류호성 선생님 병원에서 환자분 만나 뵙게 됐는데 여기서 진료받고 계시죠?
네. 네.
네. 어떤 문제로 병원에 오시게 되셨어요?
냄새가 안 나서 냄새가 안 나는데 10년이 넘었었거든요. 근데 아, 네.
냄새를 못 맡아서.
근데 집에서 음식하다가 탔는데 제가 안 끄고 그러니까 이제 배우자가 아, 타는데 왜 안 끄냐고.
네.
나 냄새가 하나도 안 난다.
어,
그래서 아, 나이 들면 영향 미칠까 봐 병원을 다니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음. 코가 막혔거나 생각할 수 있지 않아요, 그러면?
근데 참기름, 들기름 냄새 자체가 하나도 못 맡았어요.
어,
담배 냄새는 맡았었거든요. 근데 담배 냄새도 이제 안 나더라고요.
어, 어. 근데 그거 말고 다른 거는 증상이 없었어요?
아, 네.
그 증상으로 대학병원에서 시작을 하고, 예, 음,
예, 예, 집 근처가 이제 대학 병원이 있어서. 근데 거기서 보니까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제가 그게 너무 세가지고 스스로 저를 공격한다고 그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예, 음,
근데 저는 그 면역 치료를 하는데 되게 비싸요.
네,
주사 한 번에 70만 원이 막 넘거든요.
네, 음,
근데 그것도 내 면역을 억제시키면서 냄새가 나게 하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다른 데 면역 이상 생길 수도 있잖아요.
음, 아,
그런 건지도 몰랐어요. 그러면서 이제 치료받고 있는 과정에서 이제 선생님을 알게 된 거죠. 닥터조 원장님을.
음,
건강에 막 관심 있다 보니까.
음,
그래서 이제 책도 읽게 되고 카페도 가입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여기 <laughs> 이게 원장님 기능학 그리고 우리나라 어디 있는 거야 그때 제일 류호성 저 류씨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아 원장님 집도 가깝고 그래서 바로 왔죠.
어. 아, 같은 류씨라서 <laughs> 유호성 선생님 찾아오신 거예요, 그럼?
예. 류씨는 일단은 많이 없으니까 그런 것도 있고 일단은 원장님이 제일 위에 올렸다는 거는 제일 위에 친한 사람이다 라고 <laughs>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집도 또 가까웠고요.
음, 예.
그래서
기능의학 병원에 이제 진료를 그럼 처음 받게 되신 건데, 뭔지 잘 모르고 오셨잖아요, 사실.
네. 아, 그렇죠.
예, 약간의 기대감만 갖고 오셨을 텐데, 처음에 오셨을 때 어떻게 진료가 시작됐어요?
아, 예, 예.
기억이 나시면.
아, 맨 처음에 이제 피 검사를 통해서 현재 나의 건강 상태를 이제
그거 모든 병원에서 하는 피검사잖아.
근데 대학병원에서 하는 피 검사 그 난이도하고 이 기능의학에서 하는 난이도가 좀 달랐어요.
예. 종류가 좀 달랐죠, 병원에서.
아, 예. 그래서 여기는 되게 막 depth 있게 막 깊이 막 세밀하게 많은데 거기까지는 안 하잖아요.
예.
뭐 물론 비용 문제도 있겠지만. 그리고 이제 원장님이 되게 원인을 분석하고 원인을 찾아내려고 하는 노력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이게 상담을 보통 30분 이 정도 해요.
처음에 오셨을 때 상담이 길었어요?
또 그때 예, 3, 40분 아무튼간 되게 세밀하게 잘 하는데 아무튼 다른 건 이제 증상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원인을 분석해서 그걸 어떻게 치료하려고 노력을 지금도 하고 계시고 아까도 말씀하셨어요.
예. 예.
<laughs> 자율신경계
어떤 경험을 하셨어요? 어떤 그 과정을 통해서 치료를 받고 냄새가 돌아왔어요?
네. 아, 일단 맨 처음에는 비타민 주사 같은 것도 맞고, 그다음에 이제 물리치료를 또 받고, 그다음에 체외주판가?
네. 음, 음, 어, 어, 음, 음, 음.
그것도 하고, 프롤로도 한번, 네.
프롤로도 맞고 도수치료도 하고.
그리고 치료를 하다가 병원을 그래도 안 다니는 건 아니고, 원장님이 저한테 스탠바이대로 계속 했던 그 룰대로 하니까 비용이 너무 비싼 거예요. <laughs> 예, 그러니까 비용 문제가 있다 보니까 잠깐 주춤했다가 이제 또 닥터조 원장님이 하는 디톡스 그것도 하고, 이렇게 계속 진행되어 왔고, 디톡스 사실 2번 했어요.
네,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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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2번 하고 나서 냄새도 많이 돌아왔고.
중금속 검사하신 적 있어요?
아, 네. 그것도 괜찮게 나왔어요.
아, 괜찮게 나왔어요?
아, 네.
다행인 케이스.
네.
네. 비용 문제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이제 그게 제일 큰 문제인데 우리나라 의료가 되게 잘 돼 있어서 의료 보험이 잘 돼 있어서 감기라든가 일반 큰 중증이 아닌 이상은 이렇게 비용 문제를 환자분들이 느끼지 않는데 기능의학이 이제 뭐 암이다 뭐 이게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중증이 아니다 보니까 병원 진료가 비싸다고 느낄 수 있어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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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싸야 된다고 느껴지는데 그쵸?
비급여니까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런 부분이 이제 부담이 되니까 환자분들이 진료를 볼 때 망설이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 진료를 볼 때 기능의학을 찾을 때 적당한 수준의 기대와 이게 준비가 좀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기능의학 진료를 경험하신 입장에서 어떤 수준의 기대를 하는 게, 아니면 어떤 수준의 환자가 마음가짐을 갖고 병원을 찾는 게 치료 성공률을 높이거나 아니면은 실망을 덜 한다랄까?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일단 돈 많이 들고 와야 됩니까? 돈 많이 쓸 각오하고?
아니요, 그런 건 아니죠. 어차피 이제 류 원장님께서도 식생활, 그다음에 긍정적인 사고방식, 항상 거기 5가지인가 있어요.
음, 음, 예, 예,
<laughs> 그 다음에 운동하시라고 잠도 충분히 자야 되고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자세 같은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걸 그러니까 자기 생활 습관도 바꿔야 되고 생활 태도도 바꿔야 되고 이런 거를 되게 근본적으로 내가 아무리 그렇게 고친다고 해도 그러니까 다시 되돌아가기 때문에 그런 걸 되게 많이 하죠.
예, 음, 음, 음. 그런 거 강조 많이 하죠. 근데 좀 이상하지 않아요? 병원에 와서 의사가 그딴 얘기하면?
아니요.
그러진 않았어요?
<laughs> 맨 처음에는 좀 이상했는데 이제 책도 제가 작년인가 건강도서를 6권인가 7권인가 읽었어요.
예, 예, 어, 음, 예,
환자 혁명을 시작으로 계속 쭉 읽었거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은연중에 왜 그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게 있잖아요.
예,
그 환자의 주권을 찾아라. 저 그 말이 사실 제일 마음에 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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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그런 것처럼 저도 이제 의사 선생님이 맹목적으로 막 한 것보다 저 되게 질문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막 질문을 막 하면 되게 싫어하거든요.
음, 음.
근데 원장님 다 받아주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보통은 환자분들이 병원 갈 때 의사한테 다 맡기라고 가는 거잖아요.
네. 네.
내가 성형 못하니까 성형외과 가는 것처럼 <laughs> 내가 할 수 없는 것들, 그냥 그런 마음인데, 네, 그쵸.
성형은 그렇죠. <laughs> 네. 네.
근데 다른 것들도 그런 게 많아서 가면 의사가 다 해줘야지.
네. 네.
지금 뭐 잠자라 뭐해라 생활 자세 고쳐라 환자한테 하라는 게 너무 많은 거잖아요. 요구 조건이. <laughs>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저는 근데 이게 기능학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냥 타당하다고 봐요.
음,
왜냐면 어차피 우리가 잘 먹고 잘 자고 배설도 잘하고 이래야지 저희가 건강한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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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병원에서 어떠한 약품으로 계속 해봤자 내 몸에서는 받아주는 것도 한계가 있고, 저는 사실 약 처방도 잘 먹지는 않거든요.
예, 예, 예,
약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결론적으로 내가 내 몸을 제가 챙겨야 되지, 의사 선생님은 사실 옆에서 그냥 가이드 역할만 하시는 거잖아요.
음, 그게 현실인데, 그죠?
그래서 아, 예. 근데 선생님 <laughs> 저는 이제 다른 병원도 잘 안 가요. 가지고 이제 여기 병원은 소화제를 일반 병원에서 처방해 준다면 이게 소화 효소를 처방해 주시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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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렇게 기능학 병원이 약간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 책에서 나온 얘기처럼 내 몸은 내가 지켜야 되고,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정신적으로나 아니면은 뭐 육체적으로나 이런 걸 생활 습관이나 아니면 먹거리나 이런 거를 다 내가 해야지 이 의사 선생님이 해주는 한계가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증상을 가지고 환자분들이 자가 진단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나 이런 증상을 보면 요즘 뭐 유튜브도 많고 책도 많고 그래가지고 막 자가 인터넷에서도 검색을 해보고 이러면 이 증상들을 보고 나는 갑상선 저하증인가 봐. 아니면 나는 내가 장누수증후군이 있나 봐. 중금속이 의심이 되나 봐. 이렇게 자가 진단을 내리는데 실제로 검사해보면 전혀 아닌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네.
그래서 기능의학 병원에서는 좀 정확하게 진단해주고 환자분들한테 길잡이를 알려줄 수는 있지만 근데 결국은 7, 80% 해야 되는 건 환자가 집에 가서 의사가 집에까지 쫓아가서 부엌에서 어떻게 이거 버려라 이거 먹어라 할 수도 없고 지금 운동해라 할 수가 없으니까 결국은 환자분들이 하는 그게 기능의학이 아니라 다른 내과에서 당뇨 환자, 고혈압 환자 다 똑같은 상황, 암 환자분들도 다 똑같거든요.
네. 그쵸. <laughs>
암 환자를 수술을 해주고 항암 치료를 해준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에 환자가 할 게 더 많은데 사실은 병원에서 하는 걸 90%로 여기고 환자분들이 본인이 하는 게 거의 없는 경우가 많고, 이게 거꾸로 어느 병원을 가든 그렇게 돼야 되는데 그 기능의학 병원도 마찬가지로 검사나 아니면 의사의 진단 능력이나 이런 걸 통해서 조언을 받고 길잡이를 받은 다음에 환자분이 결국은 내가 알아서 하는 게 맞다.
네.
이렇게 정리하면 되나요?
네, 맞아요.
<laughs>
제가 생각하고 있는 말을 원장님이 딱 말씀해 주셨어요.
예. 예, 환자 역할이 훨씬 크죠.
네. 아이, 그럼요.
예, 결국은 아무리 좋은 명의를 만나도.
죽어도 제가 죽지 의사가 죽지 않잖아요.
<laughs> 맞는 말이시네.
<laughs> 제 몸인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연세이너힐 류호성 원장님, 칭찬 하나만 해주세요, 정 원장.
네. 제가 원장님한테 책 좀 쓰라고 제가 빨리빨리 얘기하거든요.
네.
책 쓰시면은 제가 홍보 엄청 하시겠다고 책을 안 쓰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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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병원을 여러 군데를 다니다 보니까 좀 차별화된 건 있어요.
음.
이게 경청도 되게 많이 해주시고 질문에 답도 잘 해주시고 그다음에 그쵸.
네. 네. 일단 친절하시구나.
그다음에 증상을 딱 얘기하면 증상이 왜 일어났을까?
음.
그게 이유가 뭐지?
음.
우리가 원인 분석을 먼저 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이걸 안 하면 끝까지 <laughs> 끝까지 쫓아가가지고 저한테 막 오늘 막 혼났어요.
예, 예, 예. <laughs> 혼도 많이 내시고 친절하지만 혼내는.
아이 그럼요.
예.
아닌 건 아닌 거고 긴 건 길고 정확하게 얘기하시죠.
예. 음.
일단 그래서 이제 환자들한테도 아마 인기가 많을 거예요.
<laughs>
이게 잘 해주시니까 환자들한테.
예. 예. 그래서 지금 주기적으로 이제 관리만 받으시는 거죠?
아니요, 관리를 일단은 받고 지금 3월 말에 피검사랑 다시 이제 엑스레이랑 좀, 예, 그거, 예, 다시 한번 하고 나서 이제 프롤로 이제 계획을 좀 잡으려고 이제 그때는 도수치료까지 다 끝냈기 때문에 프롤로 하다가 제가 중단한 거거든요.
예. 팔로우업 한번 하고. 예. 예. 아. 음. 예, 예, 예.
그건 내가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어.
거기 포도당을 거기 주입한다고 막 그러는데 포도당, 탄수화물인데?
음. 음.
막 저 탄수화물 또 저탄고지 때문에 탄수화물 잘 먹지도 않는데 탄수화물을 나한테 이거 왜 주입하지?
음. <laughs> 그건 아닌데. 예.
막 이런 생각이 제가 있었던 거예요.
예.
아무리 설명해도 저는 그게 마음에 와닿지 않았는데 저번에 황미진 선생님이 포스코 건물에서 거기에서 강의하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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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이제 프롤로 그 척추가 이렇게 휘인 부분을 그분을 프롤로를 했더니 이렇게 거의 일자가 되고 이거 보면서 내가 약간 좀 감동을 좀 받았어요.
예. 음. 음.
그래서 나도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음.
그때 가서.
아. 요즘 건강하시죠, 그래도?
아유, 그럼요.
예, 예.
노력 되게 많이 하고 오늘 또 원장님 만난다고 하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고 왔죠.
예. 음.
근력 운동, <laughs> 유산소 운동.
아. 어.
오늘도 막 열심히 하고 왔죠.
예. 자, 시간 내주셔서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저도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